이구만.
조심하라고. 일 많으면 내가 가고. 너무 아쉽고요. 죄송한데 기자님 제가 어디에 계신지 안 보여서.
뭐하냐 지금?
그래도 식구인데.
너네 식구냐?
너무 큰 영광. 지금 옆에 계셔도 떨리는, 아직까지 잘 실감이 안 날 정도로 그렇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
오하이오 리옹 더 처치.
그건 돈이 안되잖아.
나요.
뭐 어떻게 거듭나고 싶은 생각은 잘 모르겠고요. 그냥 무난히 잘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